짱크님 파장 좀. 생석 좀 부탁드립니다.
음.
합니다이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처음에 어디까지 보실 거예요?
쭉요. 그, 그 뭐라 뭐라 해야 되나?
그 중앙에?
아, 에, 에, 중앙까지.
앞에까지요?
아 뭐야? 펫 왜 죽었어? 조졌다.
네.
어격 한 번.
제가 해골 볼게요.
아 오펫. 씨.
아, 죽었다. 나이스.
아 펫 뭐야? 씨.
어, 패시 뭐 바보됐음?
계속 죽나 본데요.
아니 펫 펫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죽었는데 펫 쿨이 삼십 초여가지고.
칼 던지기 맞는 거?
음,
칼 던지기 맞은 거 아니에요?
제 창이고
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.
제가 해골.
무슨 처음 거 제가 잘랐어요.
네. 행포 쓸게요.
음. 얍.
둘, 셋. 여기.
지금 촛불이 진짜 대박
음,
여기 공격이에요? 이 어도도 안 돼.
자, 행복.
가격 한 번?
아, 어지간하면 제가 할 거예요.
네.
태풍 밀 거임.
어, 뭐야, 이거 왜 이거 앞에서 막네, 바로.
어, 진행 방향이었어, 진행 방향.
저기 저 이상한 창쪽 창, 창고처 있는 저기가 막혀 있더라.
네, 벽인가 보네, 약간.
아, 저리 가.
뭐였어, 그거도.
아이씨.
어, 나
드럼, 브루솔?
저 멍청한 가오스랑
어, 이거 약간 바깥 라인 갈게요. 제가 행복.
멀리 있는 거 내가
체포 미리.
어, 뭐야, 나 왜 안 뜨지, 뭐가?
태, 태풍 할게요.
와우.
였다가
이렇게
가, 가까이 오면 브루솔.
안 되나?
제가 할게요.
포텐
아,
겁나 안 죽네, 진짜.
이거 오랜만에 보네.
참 진짜 이거 뭐 위안을 막아두니까 이게 이게 노위안 노트가 너무 많이, 너무 많이 나와버려가지고
여기 앉아볼게요.
네.
갑니다.
항상 저 잘랐어요.
망자 스턴했고.
나이스.
해도 이번에 제가 자를게요.
풀링 할게요. 저 X 볼 거예요 이제.
멀리 있는 거 자를게요.
아우, 사거리.
우와!
이렇게 애매하게 안 돼.
개생기 쓴 건데, 이거?
해도
딴 게 겹쳤구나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아, 보마 못 갔어. 까비.
다음에 까면 되지.
저기 영을 잡아드릴게요. 여기 관문으로 패스할게요.
응? 네, 관문데요? 어디로 깔면 되죠?
저기
대충 여기서 여기로?
계단 딱 붙여야 돼요.
이게 딱, 딱 붙여서 깔아주시면 돼요. 네.
그 울다만 그 왜 골렘 쪽 패스한 느낌으로?
어, 잠깐만, 잘못 쓸
어, 근데 저기, 저기 저 옆에, 저 건너편에 령 하나 더 있어요.
그건 그거는 주우면 돼요. 저
아니, 뭐야, 그냥 가서도 주울 수 있는 거였구나. 이제 괜히 소시 쓰고 갔네, 그동안.
음. 예. 처음엔 쫄렸는데 이제는 많이 해가지고 안 쫄.
제가 해골 붙일 거예요.
어, 실제 쿨이에요, 지금.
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어, 제가 잘,
여기 창 주실 분 주시고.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영은 어디다 쓰실까요?
저 하나 썼는데 여기 하나 더 쓰죠.
여기 제가 쓸게요 그러면.
네, 여기를 제가 약탈자. 잠깐만, 이거를 풀링을
네, 제가 쓸게요.
흉물 오고 있어요.
음.
응.
떨어져 있는 마술사 제가 먼저 자, 술사 자를게요. 잘랐고.
어, 더 멀리 떨어진다.
영 터졌고.
야.
영 끝나요? 차단 봐요. 오케이.
좀 더 가까이 합니다.
우르솔하고 드림 한번 할게요.
계단. 그리고 계단.
약탈자 조심, 약탈자 조심. 오케이. 오!
뼈채찍을 떨어지니까 다른 분네.
딴 사람은 쓰는 것 같은데?
오히려 좋아.
<laughs>
어쨌든 아니 세배 맞 머리 방향 보고 그 저기 큰애 세 세배 맞은 거. 아니 잠깐만 근데 그 약 그 저기 그 W 자체 제가 원래 탱이 떨어져 있으면 근딜한테 쓰던 거예요?
대포 토템.
아니지 않았어요?
대장 쓰셔서 그런 것 같아요.
원래 그러진 않은데, 그러니까 떠, 떨어지는 중이면은 딴 사람 쓸 수도 있, 있지 않을까요?
방금 대장 쓰
이거 제가 다시 줄게요.
응.
우리 일단은 매주 없구나. 갑니다.
참외 찍고 죄송. 잠깐만 이발 좀 걸고.
아,
저격 한 번.
어?
아직
이게, 이게 딱 이렇게 오네.
행포할게요.
와, 진짜 더럽게 아프다.
아, 예스.
강을
둘, 셋.
제가
음.
블러드 완전 투성?
네. 제가 해골.
아, 처음부터 제가.
해골 할 거예요. 구석으로 좀 더 뺄게요. 술사짤 한번 해주고.
어, 겹쳤어요?
네. 제가 짤. 제가, 아, 행포저 안 돼요.
펌폭.
어격. 어, 다 좀,
펌폭.
뚜따가 지금 단일이 탑이던데요, 거의.
좀
멀리 있는 거 누가 해주세요. X 제가 할게요.
솔로 제가 볼까요? 솔로 제가.
해골 이번에 제가. 해골 연발 이번에 한 분 봐주세요.
이번에 잡힐 것 같아.
네.
그랬어, 그랬어.
그랬어.
많이 느려졌다, 브레스.
이런데 이번에 제가.
그래서 자동 발사.
제가 이거. 해골.
한번 땡길게.
오케이.
램프 빨리.
이번에 제가.
태풍 할 거임.
응.
아무것도 없다.
어, 됐다.
제가 짤.
그러니까.
쫄 안 봐, 안 본다 뭐 생각하면 될. 저랑 바닥을 마셨어요.
아니, 왜 이러냐, 나 이거. 아,
아, 이거 하셨구나.
때마침 잘하셨다. 헌데 전투는 계속되는구나. 침략자를 하늘에서 몰아내기 전까지 쉬지 않겠다.
원거리에 너무 익숙해지면 이렇게 된.
이거 한 사발 해야죠. 짤 두 개 봐야 되는가? 그 선열 뭐시기?
예, 손에 두 명.
사도들이 그대를 죽음에
성야의 파도였나요?
그 선혈의 파도랑 그 저기 그 뭐 뭐 최, 아, 최급수랑 그 저기, 예.
해골. 아, 세 개네. 제가,
왼쪽을 붙이면 세 마리였던 것 같은데. 예.
제가 똥걸 볼게요. 술사가 해골 봐주시면 될 듯?
해골 보고 있어요.
그럼 제가 X 볼게요. 제가, 제가 X 그 저거.
일단 던지고.
일단 영중이긴 한데 곧 끝날 거예요.
그죠?
저희 측 쪽, 저희 측 쪽.
어격 한 번.
X 최 제가.
천폭.
오르솔? 뭐 오르솔 안 먹네?
너무 멀리
그죠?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그죠?
아, 맞춤을 안 놓치겠네?
오, 그래도 성공했어.
아, 참, 이걸 내가
<laughs> 멀리서 도, 도발할 뻔했어, 우리 그 누더기. 제발! 오케이.
잘
죽어라 그냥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가요.
다시 가자.
아, 이거 제가 저 딜을 좀 많이 넣어갖고 죄송.
아이스.
아, 제가 화충을 놓쳐가지고 딜이 박살났네.
얘를, 얘 하다가 붙이면 되나? 모르겠다.
그냥, 그냥 처음부터 붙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, 땡겼고.
수직분 처음, 처음부터 제가.
아, 뽕.
저는 제 알바가 아니고요.
어. 어, 이거 짤 되나요?
아, 왜 이렇게 안 다니?
자, 흑마밖에 없음. 자.
어,
수직분 이번에 제가.
멀어요, 저. 행보 없어.
다 받고 하나? 아, 잠깐만.
누더기 가볼게. 누더기 데려갈게.
오, 나이스.
성공.
나이스.
성공.
나이스. 깔끔하다. 아직까지. 자, 저 창 두 개 있는 거죠, 지금? 저 하나 있고.
어, 술사 들고 있어요?
그리고 술, 술,
오, 맞다. 누,
저 갖고 있음.
술사 먼, 술, 아, 그러면은 그 일, 뭐, 어떻게 써야 돼? 일단 제가 먼저 쓸게요. 그 딜러 딜 준비해야 되니까. 제 일 번을 쓰고,
술사는 막내 써도 될 것 같은데?
네, 일단 일, 이 번 쓰죠.
죄송, 도망가지 말고 한번 붙어보세요.
죽기는.
아, 두 개 다 나야. 두 개 다 나야.
죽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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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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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
두 개 다 나야. 갈게. <laughs> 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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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어, <laughs>
아니, 이,
아, 또 뛰어다니기 힘드네, 씨.
오케이. 슬슬 올 듯, 주시.
어, 또 술사네.
이렇게 이거지. 성공.
나이스.
나만 걸려, 이씨.
행포 제가.
무능한 미련퉁이들 같으니 이거니 네가 가서 찢어발겨줘라. 웬만하면 사지는 건드리지 말고.
얘 왜 안 뛰냐? 멀리 안 뛰냐?
그러게요. 원래 막 딜러들한테 사방팔방으로 뛰었던 것 같은데
어, 지랄 발광을 해야 되는데.
그 다음 애들이 뛰는 거 아니었어요?
얘도 똑같이 뛰, 똑같은 애들 아니에요?
똑같은 애들인 줄
다음에는
그래요?
알았는데.
애들인가?
고변한테 쏘는 게 아니고.
되게 얌전히 있네.
씨.
그런.
어,
자, 제가 행복.
네.
끄트머리 안 돼요.
어, 뼈 됐나? 아, 이거 늦었네.
갑니다. 이번에는 블러드 맞출 수 있겠다. 최소. 아무리 늦어도.
음.
일단 창 제가 먼저.
땡.
얘도
어, 나네. 됐나? 너무 오랜만에 한데? 됐다.
창 던졌어요. 제가 할게요. 행폭. 데려갔어요. 살짝.
저거 이제 에, 전화 올 거예요.
다음 거 단상으로.
웃기네.
살짝 옆으로 해놓을게요.
다음번에 총 쏘죠?
아, 진짜.
오면 제가 창 던질게요.
오면 던지는 게 나을 듯?
어, 내가 던질게 이건.
예.
어, 안 맞았다. 비종으로.
얘 죽을 거예요.
어떻게 둘 다 안 맞았다는 뜻?
어, 얘는 죽고.
저거 죽겠네.
어,
중축 상당히 중축
블러드 한데 어 뭐지? 다음엔 다음 랜드 쓰는 게 낫나?
아, 음, 마, 음,
올라갈 때 올라갈
네.
남대 승리 낫겠는데.
네.
좀 살짝 빗나갈 수도 있어는 보이는데 되나?
어,
저 이쪽 준비.
됐다.
이쪽 주세요.
저 없어요, 없어요, 없어.
아, 오케이.
오,
안 될 것 같은데? 못 죽을 없구나.
보축, 보축, 보축.
무적이나? 못 죽이나?
없구나.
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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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. 저 그냥 도망가요. 어, 어쩔 수 없다 이거.
오히려 도망가서 탱커가 더 안 아팠다?
나이스.
잡아야지나? 됐다.
그래도 대정이 도발이 되네?
좋네요. <laughs>
잠깐만, 대정이 램, 램드가 도발이 된다고요?
아니 아니 작은 거 작은 거가 대정이 막고 있어.
어, 잠깐만, 살짝만 만화 잠시만.
네.
어, 만화가 안 됐구나.
아, 소불하면 되겠다. 창도 안 던지고.
왜 도발이
어, 나 멍청이다. 그래서 <laughs> 음식이 없다.
왜 도발이 되는지 이해할 수 없어.
그냥, 그냥 가요, 그냥 가요.
둘, 셋.
블러드. 어, 지금 관문 하나만
네.
자축 때릴게요,
어, 나, 우후, 맛있다.
관문
그냥 제가 빠져요.
아, 없으면 안 되네. 도발합니다.
아, 관문 실패했어. 일찍 탄 거.
한번 실패하셨다.
저런.
된 줄 알았는데.
저거, 저거 타이밍에 더 빡빡해진 것 같아요, 모양이. 기분 탓인 것 같아요.
이게 근딜은
그걸 그냥 피브이 핑일 수도 있어요.
근데 투사체는 가까이서 날라와서 근딜은 조금 어려워요. 날라오는 거리가 짧아가지고.
아, 이건, 아, 시, <laughs> 실수.
저, 저한테 주세요.
아, 잠깐 나도 실패했다.
네, 사사삐 전전 사사삐
아, 올라오기 진짜 힘드네.
음.
힘들어.
어, 내려갔을 때 너무 아프던데?
그죠?
저런.
아니, 그 자축 안 맞아서 이번 거 그냥.
이거 한 번 놓치면 계속 안 맞잖아요. 아예 그냥.
예, 맞아요. 그 미리 그냥 칼각으로 해야 되더라고요.
아니,
아니, 뭐 이렇게 아파, 여기.
원래 자축도 이거 몇 번 쓰다 보면은 쿨 밀리면은 한 번씩 안 오는?
맞, 맞아요.
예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
막 관문이
이게 안, 안 되는 거예요.
그 인간 글풀 조금씩 저건
아!
됐다, 가자.
전부 할게요.
이, 말 타는 데서 떨어지는데요. 용석이. 어이가 없네.
피할 수 있는 자는 없다.
제가 할게요.
이 새끼 평타가 왜 이렇게 세? 아, 맞아, 맞아 죽었다, 이거?
어, 자리 안 걸려.
글로벌에서 단 한 명도 올라온 사람 못 봤어.
좀 맞습니다.
아, 진짜.
어, 이거 돌진 위험할 수도?
겐생이 다, 겐생이 다 빠졌는데. 아, 갔다.
나이스.
아니, 근데 여기 너무 센데요, 그냥?
파이팅.
그게 좀, 그게 좀 세죠.
그냥 사람
응.
내려갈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는.
사람 안 보여.
<laughs> 아니, 뒤, 좌측에 뒤로 빠지시니까 깜짝깜짝 놀라지. <laughs> 안 되는 줄
그러니까
아, 진짜.
알고.
나, 나도, 나도 같이 움직이는 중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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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쪽이 그쪽.
그렇지. 그러니까 습관적 인정.
예, 무의식적으로 좀, 무의식적으로 그렇게.
오케이, 그 확인.
약간 기회비를 두고 있는 플레이긴
그지?
아, 이게 뭐야?
한데,
그러니까 게임 보수적으로 하는 약간 그런 확인.
음,
아, 맞다.
아, 이거 쫄보기 뒤로 갈 때 해갖고 저 자꾸. 아, 이거 좀 빠질게, 제가.
어우,
나이스. 야, 씨, 처치쿨.
이상자.
이거 좀 이상이 되네.
와, 지금 진짜 이게 심리가 너무 편하네.
이상이다.
나이스.
오늘 왜 이렇게 단일딜이 안 나오노? 뭘 잘못하고 있나?
저런.
어제랑 다른데.